요한복음 5장 28절 말씀, 이를 기이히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네. 사람이 이 세상에 살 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사는 이런 경험이 있을 때 마지막 날에 부활하는 부활도 믿을 수가 있지. 이 땅에 사는 중에 마지막 날에 부활을 믿는 자는 이 세상에 살 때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함을 말씀을 들어서 깨달아서 아는 것도 있고, 또 그대로 실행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증거를 보여서 과연 하나님이 참으로 전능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렇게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둘 다 돼야 됩니다. 말씀을 들어서 마지막 날에 부활을 한다는 이것을 또 믿기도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이 세상에서 보아서 그래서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을 또 믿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믿음은 실상에 대한 믿음이지 하나의 가상을 만들어 놓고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실상에 대한 믿음이라. 그래 마지막 날에 우리가 다 부활한다는 이 부활의 도를 누가 믿느냐 하는 겁니다. 마지막 날 만나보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마지막 날이 오지 않았는데 마지막 날은 주님 재림할 때입니다. 주님이 재림이 과연 있을까? 마지막 날에 다 부활한다는 게 과연 부활의 이 역사가 있을까? 추측은 하고 이렇게 할지라도 확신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사람이란 것은 한 가지 일만 가지고 판단하지 않고 자기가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볼 때 도무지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해주셨다는 것을 이 중복, 삼복으로 계속 겹쳐질 때는 하나님은 과연 이러한 분이라는 것을 미래에 있을 것도 다 믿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자는 더욱더 믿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말씀을 거짓으로 여긴 자는 점점 더 거짓으로 여기고 삽니다. 그러니까 자꾸 하나님의 은혜는 받는 자가 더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는 자는 더 버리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신 법칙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더욱더 믿게 되고 안 믿는 자는 더욱더 안 믿게 되는 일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회개라는 것이 있습니다. 회개하고 난 뒤에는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을 거짓말로 여기던 자가 차차차차 회개하고 나면 말씀의 깨달음으로 아, 하나님 말씀은 거짓이 아니다. 나는 확신한다. 거기서 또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만날 때 하나님의 전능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면 확실하다. 그건 확실하다. 천나가 아니라 해도 나는 이 말씀은 확실한 말씀이다. 이래서 믿음이 자라가는 것입니다. 없던 믿음을 다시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 가지 어려운 형편을 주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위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려움 만나거든 이상스럽게 생각하지 말아라. 환난을 만나거든 이상스럽게 생각하지 말고 너희를 위한 하나님의 역사다. 너희를 위한. 믿음이 없는 너희를 위해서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도록 하기 위함이라. 그래서 믿는 사람은 어려움 만나면 기뻐하고 감사해라 그랬습니다. 이것을 수없이 많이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이 이 어려움을 주신 건 또 무슨 내게 은혜를 주실까? 어떤 내게 믿음을 더하여 주실까? 이것을 아는 자이기 때문에 어려움 만났다면 보다 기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날에 부활한다는 이 도를 어떻게 믿겠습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이 증거를 보여주니까 믿지요. 그래서 우리 공회는 간증을 하지 않습니다. 간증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기 때문에 간증을 하다 보면 말씀을 깨닫는 이면보다는 자꾸 간증을 들으려는 그 재밌고 쉽고 그러니까 그렇게 나가다 보면 말씀의 깊이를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간증을 가능한 한 줄이는 것이고, 또 간증을 하다 보면 자기를 자꾸 드러내고 하나님 내게 이런 은혜를 주셨다 그 드러내는 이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간증을 가능한 한 이렇게 지양하는 편입니다. 그러나 간증의 장점은 뭐냐? 내가 이렇게 경험을 했는데 이렇더라고요. 거예요. 경험을 하지 않은 사람도 과연 나는 경험 안 했지만도 저 사람의 경험을 들으니까 내가 믿음이 생긴다. 어떻게 저런 형편에서도 하나님 어떻게 저런 역사를 해주셨는가. 그래서 이 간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간증을 절대 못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에 꼭 필요한 경우는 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합니다. 내 어떤 장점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은 간증의 폐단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에도 간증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는 나를 위함이 아니요 다른 사람을 위함이라. 내 자랑이 아니요 하나님 자랑이라. 우리는 하나님 내게 이렇게 역사하셨다고 바울은 자랑합니다. 근데 그는 자기를 자랑하면 그건 다 헛일이지만 하나님 자랑을 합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고비에서도 하나님이 살려주셨다. 이 살려준 이야기를 갖다가 많은 이게 보고도 하고 간증도 하고 그렇게 했을 때 그렇게 경험 못한 사람들이 간접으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견고하게 됩니다. 옛날에 어떤 분이 그 기독교 방송에 간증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기독교 방송에 사람을 초대해가지고 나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하고 그런 간증하는 프로가 있는데, 별별 형편에서 별일을 다 겪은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서 간증을 합니다. 나는 원래 무당이었는데 어떻게 예수를 믿었는가?
나는 이렇게 참 세상에 제일 불행한 이런 날 때부터 이런 장애로 태어나서 이렇게 사는데 어떻게 내가 예수를 믿게 됐는가? 그런 것은 그런 장애와 그런 어려움 속에 처해보지 않은 사람들도 그 이야기를 들음으로 인하여 저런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아서 한 능력을 받는데 내가 이렇게 편한 속에 있으니까 능력을 보지 못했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려운 환경에서 다른 사람이 어떻게 예수를 잘 믿었는지를 아는 것을 듣는 것은 도움이 되고, 또 자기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해 준 것을 알면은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경험 간증이 제일 크게 역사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간증도 간접으로 또 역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의 바울의 그 모든 생애를 보면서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는지 우리가 배우지 않습니까? 이걸 증거라 그러고 간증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자꾸 경험으로 이거 모든 간증으로 통하여 아는 것이 그 사람의 미래에 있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데 그것이 능력이 됩니다. 자기 경험이 없으면 최종 마지막까지 믿음이라는 것은 생명을 걸고 나가야 될 것이 믿음인데 그런 간증이 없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생명을 걸고 나가겠습니까? 그래서 백 목사님도 말씀을 특별히 잘 깨달아 우리에게 가르친 것도 있지만은 다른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한 생명 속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신 그 은혜를 특별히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것을 가진 것은 도무지 그 사람 아니고는 경험하지 못하는 경험이에요. 그런 것을 듣고 그것을 말씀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가르치면 우리가 감동이 되고 깨달아집니다. 그래서 자기 경험, 자기 깨달음, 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 보면 이를 기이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무덤 속에 있는 자, 죽어서 육신이 이 땅에 묻혀 있는 사람들, 그걸 보고 주님 재림하실 그날에, 마지막 날에 그 말입니다. 주님 재림하실 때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음성이 난다 했습니다. 큰 나팔 소리와 음성과 뇌성이 난다 했습니다. 그럴 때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무덤 속에 죽어서 지금 다 녹아서 이렇게 지금 흙 속에 지금 있는 그 몸이 그의 음성을, 재림한 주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사람이 이치, 과학적 이치로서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도 이것을 믿는다 그 말이야. 왜 믿느냐? 평소에 그분이 주님이 어떻게 하셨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래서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 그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 조금만 더 일찍 왔으면 안 죽었을 텐데 참 죽어서는 이제는 끝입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너가 다시 부활할 줄을 믿느냐? 그러니까 예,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줄 내가 믿습니다. 그거는 믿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시 살릴 수 없다는 걸 내가 압니다. 그랬단 말이에요. 자, 마지막 날에 부활하는 것도 믿고 지금도 하나님이 능력의 역사로 하는 것도 믿고 그래야 되는데 이 마르다는 마지막 날에 살릴 것을 내가 믿지만 지금은 살릴 수 있는 것을 믿지 못합니다. 할 때 마지막 날에는 요한복음 11장입니다. 거기 보면 마르다가 가로되 마지막 날 부활에는 다시 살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자, 그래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사람 믿는 생활하다가 죽으면 그저 끝이 아니고 죽어도 살겠고 죽은 자들이 다시 부활하겠고 말입니다. 사람이 죽어서는 다 끝인 줄 압니다. 자기 가까운 부모, 형제나 자식이나 먼저 죽으면 끝이다. 그게 아니라 성경은 가르치기로 죽어도 살겠고 사는 날이 있다면 사는 날이. 불택자도 다시 삽니다. 택자도 삽니다. 근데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은 택자와 불택자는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을 이상스럽게 여기지 말아라. 이거는 이 모든 곤충 세계나 모든 이 미물의 세계를 보면 이 죽은 것이 다시 살아나는, 사람이 죽었다, 이거는 죽었다, 이거는 다, 이거는 끝났다 해도 다시 살아나는 그런 것이 얼마나 많은지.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자연스럽게 여기라. 당연하게 여기라. 우리는 사람이 죽었으면 다시 부활을 당연하게 여겨야 됩니다. 이걸 이상하게, 이상스럽게 여기지 말아라. 특별한 일로 여기지 말아라. 하나님에게는 이것이 너무나 일상적인 일이고 당연한 일이고, 근데 우리는 이것을 좀 특별한 일로 여기기 때문에 어떻게 과학에 사람이 죽은 자가 어떻게 살아나느냐, 이렇게 해서 이런 말씀을 믿지를 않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해놔도 실제로 안 믿습니다. 안 믿어서 말씀을 믿지 않고 아무리 읽어도 들어도 자기한테 유익이 됩니까? 믿지도 않는데 유익이 안 됩니다. 말씀을 들어도 유익이 없는 것은 믿음을 화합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다 그랬습니다. 믿음을 화합지 않았기 때문에. 왜 믿음이 화합을 안 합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능력을 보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능력을 자기가 많이 경험하고 보고 하는 사람은 이건 하나님이 당연히 할 수 있는 일이다. 마지막 날에 부활시키는 것은 하나님이 너무나 이거는 평범한 일이고 할 수 있는 일이고 자연스러운 일이고 당연한 일이다. 이렇게 여겨져야 그 사람이 부활을 이상스럽게 여기지 않죠. 기이 여기는 사람은 이 부활이 없다고 여기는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사람이 죽으면 육신은 이 땅에 묻힙니다. 마음은 어떻게 됩니까? 마음은 낙원에, 택자는 낙원에 가고 불택자는 음부에 갑니다. 또 영은 어떻게 됩니까? 영도 그러합니다. 영도 마음과 함께 택자는 낙원에 가고 불택자는 음부에 갑니다. 그러면 심신의 형체는 어떻게 됩니까? 형체는 아직 미정입니다. 마지막 날의 형체를 살립니다. 마지막 날의 형체를 살립니다. 심신의 형체를 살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이것을 다 구별할 수 있도록 나누어서 다 가르칩니다. 영은 어찌 됩니까? 영은 이 땅에 중생할 때에 그때 이미 다 부활이 되어버립니다. 이 땅에 다 살아납니다. 영은, 택자는 이 땅에서 반드시 영은 살아납니다. 중생이라 그러는데 영의 부활입니다. 영의 부활은, 영은 눈에 안 보이니까 부활해도 부활한 줄 모릅니다. 영은 눈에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영은, 중생은 곧 영의 부활을 가르칩니다. 이 땅에서 부활한단 말이에요. 이 땅에 사는 동안 부활하고 마지막 날에 이제 죽으면 그 영은 부활한 채로 낙원이나 음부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영은 이렇게 이 땅에서 부활하고, 그러나 그 마음과 몸의 형체는 이 땅에 두고 가고 이 땅의 무덤 속에 가 있고, 그 모든 형체는 무덤 속에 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심신의 기능은 어떻게 됩니까? 기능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립니다. 기능은, 심신의 기능은 제일 중요한 것이 보면 심신의 기능입니다. 영은 이미 확정이 됐고, 심신의 기능은 사는 동안에 어떻게 너는 행했느냐 따라서 하나님 뜻대로 행했으면 그는 생명의 부활이 되고, 행치 못했으면 사망의 부활이 됩니다. 여기에 심판의 부활이라고 되어 있는데 심판의 부활이 아니고 사망의 부활입니다. 겉으로는 심판은 다 받는데 행한 자가, 네가 선한 일을 행한 자도 심판받고 악한 일을 행한 자도 심판받는데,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심판받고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사망의 부활로 심판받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심판 부활은 심판의 부활로 하는 것은 사망의 부활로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심신의 기능이 어찌 되느냐, 이것이 제일 지금 우리가 중요한 얘기입니다. 내가 선한 일을 행하면 심신의 기능은 생명의 부활을 받고, 악한 일을 행하면 심판의 부활을 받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선택을 하는 겁니다. 내가 선한 일을 하든지 악한 일을 하든지 이 땅에 자기가 선택해서 자기가 행함에 따라서 결과는 하나는 생명부활이요, 하나는 사망부활이라. 생명이냐 사망이냐 결정은 자기 행위에서 나옵니다. 요 행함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믿음에서 나옵니다. 믿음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들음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내 말을 듣고 내가 보내신 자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그것을 더해서 믿고 행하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해야 됩니다.
그 행하는 것도 다해서 행하여 충성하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그렇게 해야 온전하게 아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선한 일을 행한 자, 행위에 대한 겁니다. 행위에 대한 거. 행위는 이 땅에 살 때 자기가 선한 일을 행하든지 악한 일을 행하든지 둘 중에 하나 행할 거 아닙니까? 어떤 현실에든. 그 행함은 결국은 기능이 됩니다. 행하고 나면 남는 것은 기능이 남습니다. 행동은 없어지면서 기능이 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이 말은 선한 일을 행하여 행함으로 인하여 이루어진 심신의 기능은 그 말입니다. 심신의 기능은 그 말입니다. 그 사람이 붓글씨를 맨날 연습합니다. 그러면 처음 붓글씨 쓸 때는 삐뚤삐뚤하게 쓰다가 오랫동안 연습하다 보면 붓글씨가 능숙하게 아주 잘 씁니다. 행동은 기능을 남깁니다. 행동은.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선한 기능이 남습니다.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악한 기능이 남습니다. 그럼 악한 기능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고 선한 기능은 어떻게 합니까? 선한 기능은 생명의 부활로, 악한 기능은 사망의 부활로. 우리의 영은 중생이 돼서 택자는 전부 다 영은 다 생명의 부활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심신의 행위로 말미암아 생겨진 그 행한 그 기능은 생명 부활 받을 수도 있고 심판 부활 받을 수도 있다. 악한 기능은 심판 부활이요, 선한 기능은 생명 부활이라. 이것을 우리가 참으로 믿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기능은 영원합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너가 선한 일을 행했으니까 너 선한 기능은 생명의 부활 받으라 해서 그 생명의 부활을 받아서 그 생명 부활을 받은 것 많지 그에게 고울과 권세를 주십니다. 그 생명은 자체 구원입니다. 자체가 행위로 인하여 생겨진 그 기능, 그것이 생명이라 그러고 자체 구원이라 그러고 성화구원이라 그럽니다. 그렇게 변화된 그 기능만큼 하나님은 뭘 준다 했습니까? 고울을 주시고 권세 주십니다. 고를 다스릴 수 있는 권세 주십니다. 고는 양이 다릅니다. 많이 생명에 부활받은 자는 많은 고를 주시고, 적은 생명의 그 심신의 기능을 가진 자는 적은 고를 주고, 그리고 행한 만큼, 행한 대로 주시고 행한 만큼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충성해야 될 이유 아닙니까? 뭐 대충 믿고 가 천국만, 우리의 영이 천국만 가면 되는 거 아니냐? 택자는 다 천국 갑니다. 어떻게 행위를 했던 간에, 어떤 죄를 지었던 간에 택자의 영은 상관없이 천국 갑니다. 그러나 그 심신의 기능은 지옥 갈 수도 있고 천국 갈 수도 있습니다. 그 행위는 천국 갈 수도 있고 지옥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땅은 다 지나가게 됩니다. 또 이 땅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고 하나님의 모든 복으로 산다면 이 땅에 사는 생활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존경받고 존대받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이런 길도 있다 그 말이야. 근데 왜 죄를 지어가면서 그런 일을 해서 이 땅에서 고통받고 마지막은 영원한 고통이 오는 이 사망부활을 받게 되느냐. 그래서 오늘 요 본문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택자입니다. 택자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다 생명의 부활로, 이 택자가 악한 일을 행한 자는 그거만큼은 심신의 기능은 심판의 부활, 사망의 부활로 나오게 됩니다. 사망의 부활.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행하느냐, 악한 일을 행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선한 일을 행할 때 들어가는데 다 악을 즐거워해서 악을 즐거워하다가 네 가지 악을 즐거워하다가 그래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 했습니다. 이게 심판부활이에요. 심신의 그 행위가 그것이 기능이 되는데 악한 기능이 되었으니까 그거는 지옥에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거 어떻게 천국에 가게 합니까? 악한 기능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죄의 기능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 그것은 심판의 부활로, 즉 사망의 부활로 해서 지옥에 가도록 합니다. 그 믿는 자의 영은 천국 가지만은 악한 기능은 지옥 간다. 이것을 우리가 바로 깨닫지 못하면, 아, 영이 천국 갔으니까 됐다. 이제는 어떻게 악한 일을 해도 난 천국 갔으니까 됐으니까 이제는 마음대로 살자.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영이 천국 가는 것을 모르고 그냥 심신의 기능만 생각해서 내가 심신의 기능이 이렇게 선한 일을 해야만 천국 가지 악한 일을 하면 천국 못 간다. 이게 심신의 기능 구분 아닙니까? 이러면 사람이 불안해서 못 삽니다. 내가 심신의 기능을 악한 일을 하면 이제는 끝이다. 천국 못 가니까 끝이다. 이래가지고 기본구원과 건설구원을 구별하지 못하면 항상 불안한 속에 살게 되고 또 그 사람이 잘못하면 또 방종하기도 됩니다. 기본구원 받았으니 방종하게 되고 또 우리가 선한 일을 내가 하지 못했으니 난 지옥 가니까 낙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본구원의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안심하며 건설구원의 은혜를 생각해서 죽날까지 이 선한 일을 행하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